이게 무슨 소린가? 비타민C 복용한 지 지금 삼십팔 년인데 이걸, 이걸 이런 현상을 본 적도 없고 나 처음 듣네. 기름이 뜬다는 게 뭐야?
사십 대 여성인데 메가도스 덕분에 위장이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임신 준비중에는 비타민C를 먹으면 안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정말 안 좋은 게 맞나요? 맞다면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그 주변에 좀 좋은 분하고 사셨으면 좋겠네요. 어, 야, 이거는, 이건 죄악이야. 잘못된 정보를 주면서 그 아기 가진 분에게 공포를 조성한 건 진짜 이건 전 죄악 생각하는데, 저희 딸도 지금 임신을 해서 이제 구월 달에 출산을 할 텐데 얼마나 비타민C를 많이 먹는데. <laughs> 그, 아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임신부들 더 많이 드셔야 돼요. 물론 아기는 그렇게 많이 필요로 하지 않지만 특히 임신 초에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 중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 그래서 드셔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그랬잖아요. 임신부의 경우는 가급적이면 맛있게 드시는 식사 외에는 검증이 잘 안 돼 있으니까 아무거나 입에 넣지 말라고. 그래서 조물주는 입덧이라는 걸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입덧이 무슨 애기 낳기 전에 생겨요? 막 임신하면 초에 심하잖아. 그게 뭐냐면 특히 임신 팔 주, 그러니까 아, 한 두세 달 그 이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때 장기가 만들어지는 때거든. 그러니까 그때 잘못하면 기형이 생기는 거예요. 그때는 진짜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요. 그런데 비타민C의 경우를 우리가 생각할 때 알약도 있고 가루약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알약은 비타민C가 이렇게 뭉치질 않기 때문에 부형제를 집어넣는다 그랬잖아요. 그죠? 영국이나 중국에서 비타민C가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제품만 우리나라에서 만든다는 거 아시잖아요? 들여온 비타민C를 그대로 그냥 포장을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다른 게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정제에 들어가는 부형제가 뭐 제가 검토한 바로는 크게 신경 쓸 것은 없지만, 그래도 다 식용으로 허용된 거지만 그래도 가급적이면 비타민C의 효과만을 위해서 임신하신 여성들에게는 저는 특히 초기에 제가 연구도 많이 했잖아요. 비타민C 부족하면 신경계 발달이 제대로 잘 안 된다는 연구 굉장히 좋은 학술제 발표를 했어요. 그것도 생체 실험. 비타민C 못 만드는 쥐를 가지고 한 거지만 사람하고 크게 다르지 않아요, 생체는. 그래서 임신부가 비타민C를 더 열심히 드시는 거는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데, 가급적이면 순수한 비타민C만으로 되어 있는 가루 제품을 드십시오라고 제가 말씀을 정정을 확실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다음 질문은 뇌전증 페니토인 약을 복용자는 비타민C 복용에 주의하라는 <clears throat> 근거가 있는 말인가요?
글쎄요, 이건 제가 좀 검토를 좀 해서 좀 한번, 이거 글쎄 뭐 사실 제 주위에서 비타민C 열심히 드시는 분들 중에 뇌전증 약 드시는 분들 많거든요. 제 후배 교수도 뇌전증 전공하시는 선생님 계시는데, 글쎄 제가 지금 알고 있는 바로는 문제가 없는데, 제가 뭐 다 아는 건 아니니까 제가 잘 모르는 걸 아는 척하고 우리 구독자들에게 잘못된 정보를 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좀 확인해 볼게요. 근데 뭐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 별 문제 없을 거고요. 비타민C는 광범위하게 검토가 됐어요. 검토된 약 중에 페니토인 들어가 있지 않았었어요. 무슨 얘기냐면 예를 들면 와파린, 와파린이라는 항응고제가 있어요. 특히 심장 판막 수술하거나 그런 분들, 그런 분들은 와파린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근데 그때 비타민C가 아, 고용량을 먹었을 때 그 와파린의 작용을 조금 더 연장시킨다. 와파린의 작용을 위해서 내가 먹는 건데 와파린의 기간이 좀, 작용 기간이 좀 길어지는 게 뭐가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때 어떤 분들이 그 약과 비타민C의 상호작용으로 문제가 될 만한 게 뭔가를 종합적으로 검토한 내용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런 얘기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거 외에는 특별히 제가 본 게 없어요. 그러니까 페니토인이라는 게 뇌전증 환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그거 먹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은데 그분들이 비타민C를 뭐 무슨 더 문제가 생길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다만 와파린의 경우 작용 기간을 늘리기 때문에 어 뭐 근데 실질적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어차피 와파린이라는 게 항응고제로서 역할을 하는 게 그걸 좀 길어진다고 해서 문제될 게 없는 거죠. 제가 지금까지 알기로는 어 우리 인간들이 질병 치료를 위해서 드시는 어떤 약도 어, 비타민C와 부딪히는 약은 없다라는 게 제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견해입니다.
메가도스 후 소변, 대변에 기름이 뜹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계속 복용해도 괜찮을까요?
이게 무슨 소린가?
아, 저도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비타민C 복용한 지 삼십팔 년인데 나 이거, <laughs> 이걸 이런 현상을 본 적도 없고 나 처음 듣네. 아니, 기름이 우선 대변으로 그냥 나갈 수도 없거니와 기름이 소변으로 나갈 수도 없어요. 근데 기름이 뜬다는 게 뭐야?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데 이거 정말 이거 어렵네요. 제가 답변 드리기가. 소변하고 대변으로 기름이 나갈 수가 없어요. 대변으로 기름이 나가면 그거는 담도계통에 심각한 질환이 있는 거예요. 기름은 물하고 섞이지 않잖아요. 그래서 담즙이, 담즙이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기름을 물에 섞이게 하는 비누 역할을 하는 거야. 별거 아니야, 담즙이라는 게. 간에서 담즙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담낭에 고였다가 기름기 먹잖아요. 그럼 쫙 나오는 거야, 십이지장으로. 그래서 그게 나오면 마치 기름 묻은 손 그냥 닦아봐. 닦여 안 닦여?
안 닦이죠.
근데 기가 막히게 비누칠을 하면 싹 닦이잖아. 담즙의 역할이 유화작용이야. 그래서 물에 녹게 돼야 췌장에서 만들어진 리파제라는 지방 분해 효소가 같이 작용해서 지방이 분해돼서 나가기 때문에 지방이 그냥 나간다는 얘기는 그분이 췌장에서 리파제가 안 만들어지거나 또는 담즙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변이 떠요. 기름이 그냥 나가는 게 아니라 변 속에 섞여서 나가기 때문에 변이 뜬다고. 변이 뜬다는 얘기는 복잡해요. 분명한 거는 변이 뜬다는 거는 변에 지방이 많다는 걸 확실한 거야. 그걸 그 지방변이라고 그러는데 지방변의 원인을 생각하셔야 돼요. 그분은 비타민C 때문이 아니고 어, 지방변이 왜 오는가는 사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췌장보다는 담도에 고장이 났을 가능성이 큰 거예요. 췌장이 고장나면 다른 것도 소화가 안 돼. 췌장에서 소화 효소가 세 가지가 다 나와요. 탄수화물 분해 효소인 아밀레이즈라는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단백질 분해 효소인 트립신이라는 게 나와요. 그 다음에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제. 근데 리파제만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안 나오면 다 안 나와요. 췌장이 고장이 나면 이 세 가지 효소가, 소화 효소가 다 안 나와서 전체적으로 소화가 안 돼야 되는데, 지방, 지방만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 지나치게 많은 지방을 먹었거나, 예를 들면 어제 그냥 며칠 전부터 그냥 삼겹살을 디리 먹었다든지 그러면요, 소화할 수 있는, 소화할 수 있는 양은 백인데 소화액하고 담즙이 오십밖에 안 나오니까 소화 안 되고 나가는 지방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대변에 같이 나가는 거야. 대변 속에 섞이기 때문에 대변이 가벼워져요. 뜨는 거야. 그 지방변이라고 그래. 그러니까 대부분이 제가 보니까 어, 지방변의 경우 우리 요즘 한국 사람들이 지방을 많이 먹, 육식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육식을 우리가 고기만 먹는 게 아니야. 그 사이에 눈에 보이지 않는 동물성 지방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육식을 많이 하다 보니까 지방을 자기가 평소에 먹던 양보다 많은 걸 먹으면 다 소화가 안 되는 거예요, 지방이. 그럼 대변으로 나갈 수가 있지. 그래서 그게 사실은 제일 흔한 거고, 근데 그게 반복적으로 그냥 난 요즘 지방은 거의 안 먹는데도 불구하고 변이 자꾸 뜬다? 그러면 한번 간 기능이나 이런 걸 한번 정확하게 체크해 보셔야 돼요. 소변은 기름이 나올 수가 없어요. 이걸 잘못 관찰하신 거야. 도대체 뭘 어떻게 보고, 내가 이 말은 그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소변으로는 기름이 나갈 수가 없다. 절대 나갈 수가 없어요. 소변으로는. 대변으로는 대변에 섞여서 나가기 때문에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대변이 뜨는 거지 지방이 따로 독자적으로 못 나가요.
대변에 기름이 뜨면 간이나 담낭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렇죠.
위축성 위염에서 장상피동만 만성 위염 검진 결과가 나왔어요. 메가도스를 계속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해야죠. 위축성 위염도 그렇고 장상피화 변화도 비타민C를 계속 드시면서 발생을 줄여주고, 그 다음에 이분은 특히 그야말로 소금을 드시면 안 돼요. 음. 정말 아이, 내가 거듭 많은 분들에게 말씀드려요. 한국 사람들은 아침, 점심, 저녁 김치를 드시는 분은 진짜 싱겁게 드셔야 돼요. 그러니까 아, 우리 정말 싱겁게 먹는데요? 가서 보면은요, 우리는 반찬 가짓수가 많잖아. 근데 다 소금으로 절여져 있어요. 장아찌, 찌개, 뭐 무슨 무슨 나물 무침, 나물 무침에 소금만 넣고 무침이 돼? 아무리 싱겁게 먹어도 그 종류가 많아지기 때문에 과다하게 소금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 변화의 주된 원인은 두 가지야. 하나는 짠 음식, 또 하나는 비타민C 부족. 아셨죠? 그럼 답이 나왔잖아요. 이분은 비타민C를 더 잘 드셔야 되고, 철저하게 한 끼도 빠지지 않고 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음식을 혁명을 일으켜야 돼요. 음. 아침에는 breakfast가 뭐야? 공복을 깬다는 뜻이야. 아침 식사라는 영어 이름이. 열두 시간 이상 안 먹다, 안 먹다 먹는 거 아니야. 그때는 칼로리 위주로 먹는 게 좋아요. 그리고 단백질은 이렇게 마시는 거나 이런 거 가지고 이렇게 먹으라거나 그렇게 강해. 그렇게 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세 끼 중에 한 끼가 염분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위압이 확 줄어들어요.
대한민국 사람의 경우는 아침 식사 혁명을 하자. 그래서 아침에는 제발 좀 <laughs> 김치찌개 정찬으로 드시고 가시지 마시고, 물론 요즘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위암이 더 이상 증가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위암이, 아우, 옛날에 위암이 단연 일 등이었어, 우리나라가. 지금 위암은 이제 이 등, 삼 등 저 밑으로 떨어지고 있다고. 지금. 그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제 아침 식사를 서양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이 위축성 위염이나 장상피화 동반 있는 분들은요, 가급적이면 소금이 안 들어간 식사를 좀 하시고 가시는 게 어떤가라는 그런 제안을 해보는 거예요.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뭐 우리, 우리 구독자들이 이왕재 박사님 뭐 드십니까? 저는요, 제가 만든 면역 증강제하고 그 다음에 비타민C 외에는 먹는 게 없어요. 근데 제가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